딱 잡고 어깨 들어온 다음에 딱 때려. 그럼 공 삐뚤어 안 가요. 그러니까 지금도 약간 끝에서 슬라이스 나는 게 잡아서 그래, 손으로.
맞습니다. 요만큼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도.
예. 채가 먼저 가게 되면 절대 슬라이스 안 생겨. 빵 헤드만 이렇게 보내면 절대 훅 슬라이스 안 생겨. 그리고 이제 어깨 나가시라고. 저기 훅 나죠?
네.
어깨 나가시라고 때리면서.
때리면서.
공을 때리면서 어깨 나가시라고. 그럼 훅 안 생겨요. 그러니까 어깨가 남아있기 때문에 손을 당기게 되는 거예요.
네.
어깨 나가주면 손을 당기지 않고 원이 커지잖아요. 때리고 스톱을 하더라도.
네.
근데 여기 어깨가 있으면 손이 바깥으로 나가질 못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안으로 당기니까 훅이 생기지. 그래서 오른쪽 어깨가 중요한 거예요. 왼쪽 어깨보다. 오른쪽 어깨가 얼마만큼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공이 슬라이스 나고 훅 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저는 왼쪽 어깨, 왼쪽 때문에 공이 삐뚤어 간다고 생각을 해요.
왼쪽 때문에요?
예. 왼쪽이 먼저 무너진다든지 왼손을 끌고 온다든지 너무 왼손으로 끌고 들어오게 되면은 채가 턴이 안 되잖아요.
네. 아. 네.
채가 어드레스 했을 때 채가 백스윙 할 때도 먼저 가잖아요, 헤드가.
네. 네.
그럼 공이 맞고도 헤드가 먼저 가야죠. 그래 원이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근데 몸이 먼저 가게 되면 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공이 삐뚤어 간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게 저한테는 큰 숙제일 것 같습니다.
예.
힘 들어가면은 자꾸 내려오고.
그러니까 잡고 오더라도 빨리 어깨 들어오면 채로 때리시라 이거지. 손으로 잡고 오지 말고. 거기서 헤드로 빵 공을 때려, 그렇게. 공을 때리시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탑이 계속 맞는 거는
탑이 맞는 거는 손이 그냥 가는 거예요. 조금 더 기다려주질 못하고 손이.
그게 기다려.
가는 거야, 자꾸만. 채가 먼저 떨어지질 않고. 이 몸이 어깨가 떨어져야 되는데 지금 갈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몸이. 자, 어깨가 공까지 들어와서 때릴 때 채가 빡 때려보시라고. 탑 안 맞아요. 탑 안 맞아요. 예. 자, 지금 손이 먼저 오시는 거예요. 어깨가 들어오고, 어깨 마음껏 들어오시고 때리세요. 어깨 들어오고 마음껏 때리세요. 이렇게 때리면 훅 안 생겨요.
참 미묘한 차이인데. <laughs>
근데 공이 맞아서 공 나가는 건 하늘과 땅 차이예요.
예, 탁 느낌도 완전히 다르고
예. 그러니까 어깨가 깊이 들어오고 위에서 바로 공을 때리는 거야, 바로. 예. 그러니까 지금도 이렇게 몸이 그냥 다 남아 있잖아요. 몸도 안 돌고. 어깨가 들어와야 몸이 돌죠. 자, 어깨 들어오면서 몸이 이렇게 돌아주면 스트레스 안 생겨요.
목소리도 확실히 다르고 이게.
예. 아까 이렇게 남아 있으니까 공이 채가 돌질 못하고 잡으니까 조금 슬라이스 나는 거예요, 끝에서. 맞고도.
어깨 뒤에 들어, 막. 예. 괜찮아요, 지금은. 그래서 어깨 좀 더 나가시라고. 공깨다 바짝. 너무 여기서 치려고 그러지 마시라고. 공에다 바짝 때리세요, 더. 어깨가.
그러다 보면 이게 나가버리는 손이.
아니, 아니. 공이, 그러고 채로 때리면 돼, 위에서. 어깨 들어와야 돼. 그래서 슬라이스 나는 거야, 지금. 공에다 바로.
손에다 바로
엎어 들어온다고 생각 정도로. 아니, 지금은 오시는 거고. 자, 오지 말고 어깨만 떨어지게. 공에다가. 예. 그렇게 치시라고, 지금 같이. 그럼 슬라이스 안 생겨. 어깨가 너무 저기 뒤에 떨어져요. 드라이버 칠 때 마냥.
이렇게 떨어집니까?
예, 그렇게 들어와서 그래. 바로 예. 지금도 앞으로 갈라 그러지 마시고. 자, 어깨 들어오고 헤드로 뒤에서 어깨 들어오시고 위에서. 어깨 들어오고 바로. 지금 좋아, 지금. 예. 그러면 저 끝에 가서 절대 슬라이스 안 생겨.
차이가 크게 나네.
자, 공에다가 헤드고 공에다가 바로 뒤에서 빵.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럼 슬라이스 안 생겨.
네. 이게 이렇게 가는 거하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내가 설명했잖아요. 이렇게 가는 거고, 이렇게 가는 거고, 이렇게 가는 거고 천지 차이라고. 이게 바로 중간으로.
네.
그러니까 이게 공에서 바로 들어오시라고.
이제는 그게 왜 차이가 나?
너무 늦게 들어오지 마시고. 자, 공에다 그렇게 들어오시라니까.
에다가
자, 위에서 어깨로 바로. 공에다 바로 빵. 그렇지. 그렇게 들어와야 돼, 지금 같이. 그럼 스트레스 안 생겨. 예.
이걸 잊지 말아야 되는데 또 하다 보면
어깨가 채로 때리시란 말이에요.
어깨가
그렇게 때려야지, 공을.
내가 지금
그렇게 느슨하게 들어오니까 끝에 슬라이스 나죠.
내가 어깨가
어깨 빨라. 예. 지금도 손이 조금 빨랐어요.
더 많이 때리려면 손이 먼저 가고
그러니까 어깨가 먼저 들어온 시 어깨 움직이는데 뺑! 그렇게 때려야죠. 자, 어깨를 조금 턱 밑으로 넣으셨다가 어깨 들어온 다음에 공을 빵 때리시라고. 좋잖아요. 자, 예. 자, 채가 지금도 돌질 못하고 와덕에 쿡 받고 만다고. 자, 어깨 때리고 채가 도세요. 빨리 도세요. 그래, 끝에 스트레스 안 나요. 예.
채가 꼭 그렇게 돌아서 맞으면 슬라이스 안 생겨요. 채가 움직여야 돼. 헤드가 움직여야지. 헤드 때린다고 갖다가 이렇게 박으면 안 돼. 헤드를 어깨 좀 막고 그건 돌리세요. 헤드, 그래 헤드 때리는 거예요. 헤드 돌리시라고. 그래 헤드 때리는 거예요. 헤드 때린다는 게 헤드가 와서 튀는 게 아니라 헤드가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자꾸만 제가 다들 끌고 와서 치려고 그러잖아요.
네.
그러지 말고 헤드가 움직이세요. 그냥 빨리. 자, 거기서 움직여 도세요. 그럼 슬라이스 안 생겨. 그래 헤드로 힘으로 더 가지. 나 빨리 갈게.